불가능합니다. 이건 몇 달간 우리 회사 천재팀이 해결 못한 문제예요.
실리콘밸리에 있는 미국 최대 택배 회사 아마존의 회의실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어떻게 단 두 시간 만에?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아무도 몰랐습니다. 회의실 구석에 앉아있던 서른한 살 한국 청년이 시총 이조 규모의 미국 기업을 구할 거란 사실을요. 평범한 한국 엔지니어가 어떻게 아마존의 핵심 문제를 해결하고 글로벌 파트너가 되었을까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한국의 천재 청년이 실리콘밸리를 뒤흔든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진우입니다. 서른한 살의 에이아이 엔지니어로 서울 강남의 한 스타트업에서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있어요. 평소 같았다면 지금쯤 사무실에서 코드와 씨름하고 있을 시간이지만 오늘은 좀 다릅니다. 실리콘밸리에 있는 컨벤션 센터 앞에 서 있거든요. 손에는 개발자 컨퍼런스 참가증을 들고 있고 가슴은 설렘과 긴장으로 두근거리고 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세계 최고의 에이아이 전문가들이 모이는 자리예요. 사실 이 자리에 오기까지 쉽지 않았습니다. 회사에서 출장비를 지원해주긴 했지만 비자 준비부터 숙소 예약까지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해야 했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의 에이아이 기술 수준을 확인하고 글로벌 트렌드를 직접 체험하고 싶었거든요. 컨퍼런스 첫째 날과 둘째 날은 정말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였어요. 상상도 못했던 기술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한국과의 기술 격차도 실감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컨퍼런스 마지막 날인 오늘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점심시간에 한국어로 전화통화를 하고 있던 저에게 한 중년 여성이 다가왔어요.
실례합니다. 혹시 한국어와 영어 둘 다 가능하세요?
그분은 아마존 인사팀의 제니퍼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그리고는 뜻밖의 제안을 했어요.
저희가 오후 두 시에 긴급 프로젝트 회의를 하는데 한국 파트너사와 관련된 내용이 나올 예정이에요. 통역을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 적절한 보상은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어요. 제가 여기 온 목적은 배우는 거지 통역을 하려던 건 아니었거든요. 게다가 아마존의 내부 회의라니 기밀 사항도 있을 텐데 괜찮을까 싶었고요. 하지만 제니퍼의 다음 말이 저를 움직였습니다.
사실 정말 급한 상황이에요. 저희와 계약된 전문 통역사가 갑자기 응급실에 실려갔거든요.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해서요. 그런데 이번 프로젝트가 아마존의 아시아 진출과 직결된 중요한 안건이라 회의를 연기할 수가 없어요. 한국 파트너사 대표님이 내일 새벽 비행기로 돌아가셔야 하거든요.
제니퍼의 표정이 상당히 다급해 보였어요. 계속해서 그녀가 설명했습니다.
급하게 다른 통역사를 섭외하려고 했는데 단순히 언어만 되는 분으로는 안 돼요.
이번 회의 주제가 에이아이 추천 알고리즘 관련이거든요. 완벽하게 구사하면서 동시에 기술적 배경이 있는 분을 찾고 있었는데 마침 당신을 발견한 거예요.
기술적 배경이 있다는 말에 귀가 번쩍 뜨였어요. 단순 통역이 아니라 내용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뜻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마존의 실제 프로젝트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기회잖아요. 네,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기꺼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예상치 못하게 아마존의 긴급회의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통역이라는 역할로 말이에요. 그때는 몰랐죠. 이 회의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요. 오후 두 시 정각, 아마존 본사 십육 층 회의실 앞에 서 있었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보이는 사람들의 모습에 긴장감이 몰려왔어요. 제니퍼가 명찰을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긴장하지 마세요. 그냥 통역만 하면 되니까요.
하지만 회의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그녀의 말이 얼마나 낙관적이었는지 깨달았습니다. 타원형 테이블 주위로 앉아있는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저에게 향했거든요. 그 시선들이 말하고 있었어요. 저 사람이 누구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사람은 테이블 상석에 앉은 중년 남성이었습니다. 짙은 갈색 머리에 날카로운 눈빛, 그리고 입꼬리가 살짝 내려간 표정. 명함을 보니 마이클 브라운, 아마존 데이터 과학팀 팀장이라고 되어 있었어요.
제니퍼, 이분이 새로운 통역사인가요?
브라운의 목소리는 차갑고 직설적이었습니다. 제니퍼가 저를 소개하려 했지만 브라운은 손을 들어 말을 막았어요.
잠깐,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이 회의는 극비 프로젝트잖아요. 갑자기 외부인을 들여보내도 되는 거예요?
분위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다른 참석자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하는 듯 했어요. 저는 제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고 있었어요. 그때 테이블 반대편에 앉아있던 아시아계 여성이 입을 열었습니다.
브라운, 상황을 설명해 드릴게요. 리 대표님이 오늘 오후 네 시에 도착하시는데 우리 전용 통역사가 사고로 병원에 입원했어요. 회의를 연기할 수도 없고요.
그녀는 리사 첸, 아마존의 씨티오였습니다. 하지만 브라운은 여전히 못마땅한 표정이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데려올 순 없죠. 이 사람이 우리 업계에 대해 뭘 알겠어요?
그 순간 정말 사라지고 싶었습니다. 제가 에이아이 엔지니어라고 말할까 생각했지만 통역사로 온 상황에서 괜히 나서면 더 이상해질 것 같았거든요.
실례지만 신원 확인은 어떻게 된 건가요?
또 다른 참석자가 끼어들었습니다.
보안 담당자처럼 보이는 그는 제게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어요.
비자 상태는? 현재 직업은? 그리고 왜 이 컨퍼런스에 참석했나요?
질문이 쏟아지자 제니퍼가 나서서 설명했습니다.
모든 신원 확인은 완료했어요. 박진우 씨는 서울에서 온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고 이번 에이아이 컨퍼런스 정식 참가자예요. 한국어와 영어 모두 유창하고 기술적 배경도 있어서 우리 회의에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브라운의 표정은 더욱 굳어졌어요.
기술적 배경이 있다고요? 설마 우리 수준의 머신러닝을 이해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죠?
그의 목소리에는 명백한 무시와 편견이 섞여 있었습니다. 마치 한국에서 온 엔지니어가 뭘 알겠냐는 듯한 어조였어요.
우린 지금 세계 최고 전문가들이 모인 자리예요. 실리콘밸리에서도 천재에 속하는 사람들이죠. 여기서 다루는 내용들이 얼마나 복잡하고 민감한지 아세요? 자칫 잘못 통역하면 큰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다른 참석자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점점 위축되어 갔어요. 정말로 제가 이 자리에 있어도 되는 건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회의를 연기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브라운이 최종 결론을 내리려는 순간 리사 첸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브라운, 이미 결정된 사안이에요. 박 씨, 자리에 앉으세요. 곧 한국 파트너가 도착할 거예요.
저는 조심스럽게 테이블 끝자리에 앉았습니다. 브라운은 여전히 못마땅한 표정으로 중얼거렸어요.
뭐, 어차피 통역만 하면 되니까. 그냥 조용히 있기만 해요. 방해만 하지 마세요.
회의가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제 어깨는 무거워져 있었습니다. 한국 파트너사 이진호 상무가 도착하자 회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테이블 끝에서 조용히 통역을 하며 내용을 듣고 있었어요. 브라운이 큰 모니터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지난 삼 개월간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보겠습니다.
화면에는 빨간색으로 계속 올라가는 그래프가 떠올랐어요.
고객 이탈률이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특히 새 고객들이 한 달 안에 떠나고 있어요.
이진호 상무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이유가 뭔가요?
금발 여성인 사라 존슨 과장이 답했어요.
추천 시스템이 문제예요. 고객이 원하지 않는 상품을 자꾸 추천하고 있거든요.
브라운이 구체적인 예를 들었습니다.
스물다섯 살 여성이 요가 매트를 샀다고 해보세요. 시스템은 자동으로 운동복, 단백질 보충제, 피트니스 기구를 추천해줘요. 하지만 실제로는 선물용으로 산 거였다면 본인은 운동에 관심이 없는데 계속 운동용품만 보여주니까 짜증이 나서 떠나는 거죠.
이진호 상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고객이 진짜 뭘 원하는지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말씀이군요.
리사 첸 씨티오가 설명했습니다.
맞아요. 지금까지는 단순히 구매 기록만 보고 추천했어요.
감기약을 샀다고 계속 병원 관련 상품만 추천하는 것과 같죠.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어요. 친구 결혼 선물로 아기용품을 샀는데 몇 달간 기저귀 광고만 받았거든요. 데이터 분석팀 톰 워커가 추가로 말했습니다.
새 고객은 더 문제예요. 구매 기록이 없으니까 대충 인기 상품만 보여주는데 개인과는 전혀 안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진호 상무가 물었어요.
어떤 해결책을 시도해 봤나요?
브라운이 한숨을 쉬며 답했습니다.
나이, 성별, 지역 같은 기본 정보를 활용해보고 비슷한 고객들 패턴도 분석해봤죠. 조금 나아졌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못 됐어요.
이진호 상무가 진지하게 물었어요.
이 문제가 계속 해결 안 되면 어떻게 되나요?
브라운의 답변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아시아 시장 진출을 재검토해야 할 수도 있어요. 미국에서도 고객을 잃고 있는데 문화적으로 복잡한 아시아에서는 더 큰 문제가 될 테니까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통역하면서도 이들의 어려운 상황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한국에서 제가 연구했던 내용들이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회의가 한 시간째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아마존의 최고 전문가들이 머리를 맞대고 이야기했지만 뚜렷한 해결책은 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통역만 하면서 조용히 듣고 있었는데 점점 답답함이 몰려왔습니다. 브라운이 다시 문제를 정리했어요. 고객의 진짜 마음을 알아내는 게 중요하다면서 지금까지 시도했던 방법들의 한계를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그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었어요. 리사 첸이 새로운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고객들이 웹사이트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더 자세히 살펴보자는 거였어요. 어떤 페이지를 오래 보는지, 어떤 단어로 검색하는지 등을 조사하자는 생각이었습니다. 분석팀에서는 에스엔에스 연결을 제안했어요. 고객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올린 글을 보고 관심사를 파악하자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개인정보 문제 때문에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반대 의견이 나왔어요. 마케팅팀에서는 설문조사를 늘리자고 했습니다. 회원 가입할 때나 첫 구매 후에 더 많은 질문을 하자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것도 고객들이 귀찮아해서 떠날 가능성이 높다는 걱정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들의 이야기를 통역하면서 계속 생각했어요. 한국에서 제가 연구했던 마음 분석 방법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특히 고객이 물건을 사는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부분에서 말이에요. 하지만 회의는 계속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같은 문제를 다른 방식으로 반복해서 이야기할 뿐 근본적인 해결책은 나오지 않았어요. 특히 새로운 고객들이 뭘 원하는지 알아내는 부분에서는 아무도 명확한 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이진호 상무도 점점 걱정스러운 표정이 되어갔어요. 한국 시장 진출이 이 문제 해결에 달려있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이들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점이 있었거든요. 고객이 물건을 살 때의 마음 상태와 그때 상황을 제대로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마침내 저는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습니다. 회의실의 모든 시선이 저에게 향했어요. 브라운은 당황한 표정이었고 리사첸은 궁금해하는 눈빛이었습니다. 혹시 고객별 마음 패턴과 구매 상황 정보를 함께 분석해 보셨는지 궁금하다고 말했어요. 단순히 무엇을 샀는지가 아니라 언제, 어떤 상황에서 어떤 기분으로 샀는지까지 생각해보면 어떨까 하는 제안이었습니다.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 시선들이 말하고 있었습니다. 통역사가 감히 의견을 말하다니. 브라운이 첫 번째로 반응했어요. 비웃는 듯한 표정으로 여기는 장난하는 곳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통역에만 집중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말을 시작했으니 끝까지 해보기로 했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요가 매트를 사더라도 새벽에 산 사람과 저녁에 산 사람의 마음이 다를 수 있다고 설명했어요. 새벽에 산 사람은 정말 운동을 시작하려는 마음이 있는 거고 저녁에 산 사람은 그냥 충동적으로 산 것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였죠. 회의실 분위기가 미묘해졌어요. 일부는 관심을 보이는 것 같았지만 브라운을 비롯한 몇몇은 여전히 못마땅한 표정이었습니다. 브라운의 차가운 반응에 저는 잠시 위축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리사 첸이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관심을 보였어요. 리사가 저에게 물었어요. 방금 말한 심리 마이너스 행동 분석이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설명해달라고 했습니다. 정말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도 궁금하다고 덧붙였어요. 저는 차근차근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서울에서 연구했던 내용은 고객이 물건을 살 때 보여주는 모든 행동을 분석하는 거였어요. 단순히 무엇을 샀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샀는지까지 살펴보는 방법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했어요. 운동화를 찾을 때 브랜드 이름으로 먼저 검색하는 사람과 가격으로 먼저 검색하는 사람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였죠. 브랜드로 찾는 사람은 이미 마음이 정해진 거고 가격으로 찾는 사람은 아직 고민 중인 상태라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언제 사는지도 중요하다고 했어요. 낮에 사는 사람과 새벽에 사는 사람의 마음은 다르거든요. 낮에는 정말 필요해서 사는 경우가 많고 새벽에는 감정적으로 사는 경우가 많다는 패턴이 있었습니다. 이진호 상무가 흥미롭게 들으며 한국에서는 이런 연구가 어느 정도 진행되었는지 물어봤어요. 저는 한국의 여러 쇼핑몰 회사들이 비슷한 시도를 하고 있지만 아직 완성된 형태는 아니라고 답했습니다. 데이터 분석팀의 톰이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이론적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실제로 만들기는 어려울 거라고 했습니다. 너무 복잡하고 실시간으로 처리하기에는 기술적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준비된 답이 있었습니다. 최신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설명했어요. 여러 개의 인공지능이 각각 다른 정보를 분석하고 그 결과를 합쳐서 고객의 마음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리사가 더욱 관심을 보이며 물었어요. 그런 시스템을 실제로 만들어 본 적이 있는지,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답했어요. 완전한 시스템은 아니지만 시험용은 만들어 봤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간단한 테스트 정도는 보여드릴 수 있다고 덧붙였어요. 브라운이 코웃음을 쳤습니다. 지금 당장 뭘 보여줄 수 있다는 건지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냐고 의심했어요. 그때 리사가 결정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그럼 실제로 해보자고 했어요. 지금부터 두 시간 동안 시간을 주니까 정말로 작동하는 걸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만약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온다면 정식으로 프로젝트를 검토해보겠다고 약속했어요. 회의실 분위기가 긴장됐습니다. 브라운은 시간 낭비라는 표정이었고 다른 참석자들은 반신반의하는 눈빛이었어요. 하지만 이진호 상무는 응원하는 듯한 미소를 보내주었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꺼내며 마음을 다잡았어요. 이건 단순히 제 아이디어를 증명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였거든요. 리사가 아마존의 실제 고객 정보 샘플을 제공해주겠다고 했습니다. 물론 개인정보는 모두 지운 상태로요. 그 정보를 가지고 제 방법이 얼마나 정확하게 고객의 마음을 예측할 수 있는지 보여달라고 했어요. 저는 자신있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드디어 제가 준비해온 모든 것을 보여줄 때가 온 거였어요. 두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노트북 앞에서 거의 쉬지도 않고 작업했어요. 손가락이 아플 정도로 키보드를 두드리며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회의실의 다른 사람들은 중간중간 들여다보긴 했지만 대부분 자신들의 일을 하고 있었어요. 브라운은 여전히 못 믿어온 표정이었고 가끔씩 혀를 차며 시간 낭비라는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리사 첸은 계속 관심을 갖고 제 작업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결과를 보여드리겠다고 말했어요. 큰 화면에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떠올랐습니다. 첫 번째 예시를 보여줬어요. 어라는 고객이 스포츠화를 샀다고 해보죠. 기존 방식으로는 단순히 운동용품을 추천해줬을 거예요. 하지만 제 프로그램은 달랐습니다. 어고객이 스포츠화를 사기 전에 어떤 행동을 했는지 자세히 살펴봤어요. 이 고객은 먼저 가격을 여러 번 비교했고 리뷰를 오래 읽었으며 밤 열한 시에 구매했다는 정보가 있었습니다. 제 프로그램은 이런 패턴을 보고 판단했어요.
가격 비교를 많이 했다는 건 예산을 고려하고 있다는 뜻이고, 리뷰를 오래 읽었다는 건 신중한 성격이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밤늦게 샀다는 건 혼자 있을 때 결정했다는 거였죠. 결론적으로 이 고객은 정말 운동을 시작하려는 진짜 마음이 있다고 분석했어요. 그래서 비싼 운동용품보다는 초보자용 제품을 추천하는 게 좋겠다고 제안했습니다. 두 번째 예시는 더 놀라웠어요. 비라는 고객도 똑같이 스포츠화를 샀는데 이 사람의 행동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검색 시간이 짧았고 가격 비교도 별로 안 했으며 점심시간에 빠르게 구매했어요. 제 프로그램은 이 고객을 선물 구매자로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운동용품 대신 선물 포장 서비스나 기프트 카드를 추천하는 게 적절하다고 판단했어요. 저는 계속해서 세 번째, 네 번째 예시를 보여줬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정확도였습니다. 제 프로그램이 예측한 고객의 다음 구매 상품과 실제로 그 고객이 나중에 산 상품을 비교해봤어요. 기존 아마존 시스템의 정확도가 사십 퍼센트 정도였다면 제 방법은 팔십 퍼센트 이상의 정확도를 보여줬습니다. 톰이 먼저 반응했어요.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정보를 다시 확인해보자고 했어요. 하지만 아무리 확인해도 결과는 같았습니다. 제 프로그램은 고객의 진짜 마음을 기존보다 두 배 이상 정확하게 맞춰내고 있었어요. 브라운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몇 달 동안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를 두 시간 만에 풀어낸 결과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것 같았어요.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지, 우리가 그동안 뭘 한 건지 모르겠다고 했어요. 리사 첸이 자리에서 일어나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는 악수를 청하며 말했어요. 정말 놀라운 결과라고 하면서 이런 기술을 어떻게 배웠는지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저는 겸손하게 답했어요. 서울에서 몇 년간 연구하면서 시행착오를 겪으며 만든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한국 고객들의 구매 패턴을 분석하면서 발견한 것들이 많다고 덧붙였어요. 이진호 상무도 뿌듯한 표정으로 박수를 쳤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을 보여준 것 같다면서 자랑스럽다고 말했어요. 그동안 한국이 기술 분야에서 뒤처진다는 편견이 있었는데 오늘 그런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것 같다고 했습니다. 회의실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처음에 저를 의심하던 사람들도 이제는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톰은 제 프로그램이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더 자세히 알고 싶다고 했어요. 브라운만은 여전히 복잡한 표정이었습니다. 그는 어색하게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처음에 무시한 것에 대해 사과한다고 했습니다. 정말로 제가 엔지니어인 줄 몰랐다고 덧붙였어요. 저는 괜찮다고 웃으며 답했습니다. 처음 만나는 상황에서 의심하는 건 당연하다고 했어요. 오히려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리사가 중요한 제안을 했어요. 아마존이 저와 이 프로젝트를 공식적으로 진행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단순히 한번 해보는 게 아니라 정말로 아마존의 시스템에 적용해보자는 거였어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었습니다. 먼저 삼 개월간 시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결과가 좋으면 본격적으로 도입하겠다는 계획이었어요. 물론 적절한 계약 조건과 보상도 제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진호 상무가 기뻐하며 말했어요. 이번 일이 한국과 아마존의 새로운 협력 관계의 시작이 될 것 같다고 했습니다. 한국 시장 진출도 더욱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을 거라고 덧붙였어요. 저는 정말 꿈만 같았어요. 통역사로 왔다가 갑자기 아마존과 프로젝트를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큰 책임감도 느꼈습니다. 리사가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이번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다른 글로벌 기업들도 한국의 기술에 관심을 갖게 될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일이 단순한 비즈니스를 넘어서 문화적 교류의 의미도 있다고 덧붙였어요. 그 순간 저는 느꼈어요. 오늘 일이 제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전환점이 될지를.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다시 서울로 돌아와 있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실리콘밸리에 있는 것 같았어요. 책상 위에는 아마존과의 계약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공식적인 프로젝트 파트너가 되었다는 게 아직도 믿어지지 않았어요. 회사 동료들이 제게 몰려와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정말로 아마존 본사에서 회의를 했는지, 어떻게 그런 기회를 잡았는지 궁금해했어요. 저는 그날의 일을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습니다. 며칠 뒤 한국 언론에서도 이 소식을 다뤘습니다. 한국 엔지니어, 아마존 핵심 문제 해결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났어요. 기자들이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저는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아직 시작 단계라고 생각했거든요. 아마존에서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제 방법을 적용한 첫 번째 테스트 결과가 나왔다고 했어요. 고객 만족도가 이십 퍼센트 향상되었다는 놀라운 소식이었습니다. 한 달 후 미국의 여러 기술 매체에서 이 프로젝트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아시아의 새로운 에이아이 기술이 실리콘밸리를 놀라게 하다라는 제목이었어요. 한국 정부에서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기술에는 정말로 국경이 없다는 것을. 좋은 아이디어와 실력만 있다면 어디서든 인정받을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그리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기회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것도요. 지금 저는 매주 아마존 팀과 화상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만든 기술이 전 세계 고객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뿌듯해요. 그날 통역사로 갔던 회의실에서 시작된 작은 발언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이제 저는 확신합니다. 한국의 기술력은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뒤지지 않는다는 것이요.